안녕하세요. 금일은 한국조선해양의 선박 수주 소식을 전달드리겠습니다. 수주한 선박의 종류는 초대형 암모니아 운반선, VLAC, 운반선입니다. 선박을 건조할 조선소는 한국조선해양의 자회사 울산 HD현대중공업입니다. 선박을 발주한 선사는 오세아니아 소재 선사로 공시가 되었으며 정확한 선주사 정보는 입수가 되면 영상의 댓글 또는 다른 영상을 통하여 전달드리겠습니다. 발주한 선박의 척수는 총 2척입니다. 수주한 선박의 계약 금액은 척당 1억 2,590만 달러 수준이며 총 계약 금액은 2억 5,181만 달러 수준입니다. 원화로는 총 수주 금액은 3,396억 원 수준입니다. 선가 수준을 보면 한국조선해양이 24년 7월 5일 수주하였던 VLAC보다는 748만 달러 높은 수준입니다. 24년 4월 수주 VLAC 1억 1,686만 달러, 7월 수주 VLAC 1억 1,842만 달러 수준으로 선가는 지속 상승하고 있습니다. 선박의 사양은 정확히 공시가 되지 않았으나 2024년 수주한 VLAC와 유사한 선가 수준을 고려할 경우 93,000 큐빅미터급 암모니아 운반선일 것으로 추정됩니다. 수주한 선박의 추진 엔진 연료는 암모니아 엔진을 탑재하는지에 대한 정확한 정보는 없으며 LPG와 암모니아를 치환하면서 화물을 운송하는 것으로 추정이 됩니다. 선박은 앞선 수주와 유사하게 LPG 이중연료 추진 엔진을 사용하며 향후 암모니아 연료를 사용할 수 있도록 선박을 설계하는 암모니아 레디로 건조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암모니아 엔진의 테스트 및 조선소 인도는 2024년 하반기 일본 조선소를 시작으로 진행될 예정입니다. 암모니아 엔진이 본격적으로 인도되는 2025년부터는 무탄소 배출을 추구하는 암모니아 엔진을 탑재한 선박의 발주가 증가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수주한 선박의 계약 금액은 매출액 대비하여 2.84%를 차지하는 수준입니다. 선박의 계약 기간을 살펴보면 시작일은 2024년 10월 14일, 종료일은 2027년 9월 30일입니다. 선박의 인도 시기는 2027년 3분기까지 순차로 건조되어 선주 측에 인도되는 것입니다. HD한국조선해양은 현재까지 총 169척, 해양 1기 포함 188억 4천만 달러를 수주해 연간 수주 목표 135억 달러의 139.5%를 잠정 달성했습니다.
선종별 수주 실적은 액화천연가스, LNG, 운반선 8척, 렌지벙커링선 3척, 석유화학제품 운반선, PC선, 62척, 액화석유가스, LPG, 암모니아 운반선 48, 에탄 운반선 3척, 액화이산화탄소 운반선 2척, 초대형 원유 운반선 VLCC 6척, 탱커 7척, 자동차 운반선 PCTC 2척, FSRU 1척, 해양 1기, 특수선 4척 등입니다. 선박, 해양 관련 산업 및 기술에 대한 궁금한 점이 있는 분들은 아래의 카페로 방문을 하시면 많은 정보와 도움을 받으실 수 있을 것으로 생각합니다. 감사합니다.